할렐루야! 예수님 안에서 반드시 좋은 일이 있습니다. 역사에는 대전환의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는 상황에 따라 반응한 일이었지만 훗날 지나고 나면 그 일이 새로운 패러다임이 되기도 합니다. 천사백구십이 년 인도로 가는 항로를 개척하기 위해 포르투갈 여왕의 지원을 받은 콜럼부스가 아메리카 신대륙을 발견했습니다. 이 신대륙 발견은 인류의 역사를 바꾼 대항해 시대의 시작이었고 오늘날 이르기까지 서구 문명이 세계를 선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아이러니컬한 것은 콜럼부스는 죽을 때까지도 아메리카가 인도라고 믿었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었습니다. 식민지 시대를 지나 우리나라가 명실상부하게 국민이 주인이 되는 시대로 전환한 것입니다. 물론 진정한 민주정부가 되기까지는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야 했고 사일구와 오일팔, 천구백팔십칠 년 유월 항쟁에서 피를 흘려야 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스라엘 민족에게 대전환의 시간입니다. 애굽에서 나와 가나안에 정착한 지 수백 년이 흘렀지만 아직도 그들은 나라를 이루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느슨한 부족 연합 공동체로 하나님을 그들의 왕으로 삼고 왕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법으로 지키며 살았습니다. 그러나 왕이라는 구심점이 없다 보니 백성들은 자기 생각대로 살았고 가나안 민족에 동화되어 야훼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을 숭배하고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주변 나라의 침략을 받아 고통을 당하며 그들은 그들을 구할 왕을 찾은 것입니다. 암몬과의 전투에서 대승을 거둔 사울왕이 명실상부하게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을 했습니다. 이렇게 되자 마지막 사사였던 사무엘은 자신의 통치권을 사울에게 주면서 최후로 고별 설교를 합니다. 나는 떠나고 사울이 왕이 되어 너희를 다스리겠지만 이스라엘의 진정한 왕은 하나님이시니 왕도 백성들도 오직 야훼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는 것입니다. 야훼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야훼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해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야훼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너희는 야훼께서 너희를 위하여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진실이 섬기라.
지금 우리나라에는 왕이 없습니다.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이 나라의 주인이 되는 이른바 주권 재민의 시대죠. 선거가 중요한 것은 주인인 국민의 선거를 통해 나라를 통치하는 대통령도 법을 만드는 국회의원도 선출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국민은 선거 때마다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공약과 인물됨을 잘 보고 투표하시고, 그렇게 선출된 이들은 자신들이 왕이나 귀족이 아니라 국민의 공복임을 분명히 깨닫고 군림하는 리더가 아니라 섬기는 리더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은 거기서 끝나면 안 됩니다. 세상의 법에서는 법에 따라 투표를 잘해서 나의 뜻을 펼쳐 보이면 되지만 그리스도인은 세상의 법이 아닌 다른 법, 하나님의 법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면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야 됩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에 대한 이 권면이야말로 지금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믿는 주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법을 잘 지키는 것은 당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해야 합니다. 그분을 섬기며 살아야 됩니다. 그리고 그분의 말씀에 따라 악을 버리고 의롭게 살아야 됩니다. 그렇게 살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의 편이 되시고 우리의 왕이 되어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십니다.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왕이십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왕이신 우리 하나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나의 왕으로 삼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찬양하오니 하나님이 저희를 다스려 주시고 인도하시고 보호하시고 지켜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